자, 한마음교회 뭐가 좋아요?
장난감이요.
엘리는요?
장난감이요.
엘리는요?
장난감.
장난감. 시작!
한마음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엘리도. 엘리.
한명 축하합니다.
아, 샤론이는 한마음교회가 왜 좋아요?
어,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언니들도 같이 놀고 싸우지 않으니까 좋아요.
아, 그리고 샤론이 교회가 왜 좋아요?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 어,
하나님 왜?
하나님이 지켜주니까 좋아요.
아, 음, 그래서 교회도, 응?
그리고 천사, 천사랑 하나님이랑 예수님이 어, 고맙고, 그리고 어, 지켜주니까 좋아요, 교회가.
음, 음, 그랬구나. 어, 샤론이는, 어, 우리 한마음교회가 이번에 생일이래요. 어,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희연아,
어? 안녕하세요.
한마음교회가 왜 이렇게 좋아?
음, 크레용이랑 친구들이랑 언니들이랑 같이 놀 수 있어.
또
목사님이랑 예배 드릴 수 있어.
<laughs> 누구한테 예배 드리는데?
하나, 하나,
음, 근데 한마음교회 생일이래. 뭐라고 말해주고 싶어?
아, 생일 축하해, 한마음교회. 최고아니야? 바이. 안녕하세요, 이완이에요.
희연아, 희연이는, 희연이는 한마음교회가 좋아요?
네.
한마음교회가 왜 좋아요?
바탕을 배울 수 있으니까요.
아, 오늘 한마음교회 생일인데요. 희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불러줄 수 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교회 열일곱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